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그 언니한테 심부름을 시켰어요. 서일코 간다고 해가지고 스티커 시킨 거랑 그리고 선물도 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같이 한번 풀어보고 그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바로 뭐 있는지 시작해볼게요. 먼저 이게 서일코에서 받은 건데요. 제가 거지 이슈로 <laughs> 오만 원만 샀어요. 이만 오천 원 정도는 제가 원하는 걸 사고 그 나머지 이만 오천 원은 제 인포 보기가 귀찮아가지고 내 스타일일 것 같은 거 아무거나 한번 사와라 해가지고 그거 한번 풀어볼게요. 일단 먼저 제가 부탁한 거부터 한번 볼게요. 요거 폴티커 요거 두 개. 물 한번 마시고 와야겠다. 네, 요거 부탁을 한번 했었고요. 제가 <laughs> 폴티커 알파벳 스티커만 있었는데 그게 거기 밑에 조그맣게 숫자 스티커가 있어요. 그걸로 충분할 것 같았는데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숫자 스티커를 사려 했는데 실수로 소문자 스티커를 사버린 거 있죠? 이제 자주 쓰는 세 개 숫자 스티커만 부탁드렸습니다. 네, 그렇고요. 다음은 블루즈. 블루즈에서도 인물 스티커를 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인물 스티커. 요건 덤인가 봐요. 그리고 요거 겨울이잖아요. 그래서 눈 오는 날, 눈 오는 날 집콕. 저는 눈이 오거나 날이 좋거나 비가 오거나 항상 집에만 있지만 눈밭에서 놀기. 눈밭에서 놀지 않습니다, 저는. 네. 그 다음에 요거 눈사람 만들기. 이번에 눈 엄청 왔잖아요. 또 눈이 올까요? 눈이 왔으면 좋겠어요. 눈사람 만들기. 그래서 요거 여기서는 요거 세 개 부탁했었고요. 그 다음은 시내, 시내, 시내샵. 거기서 요거 부탁드렸습니다. 원래 이렇게 인물만 있는 거 사지 않는데 이뻐서 예뻐요. 거기서 무슨 덤을 받았나 봐요. 요거 덤을 받아왔는데 <laughs> 다행히 제가 없는 거. 오므라이스, 저는 오므라이스 좋아하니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 어디야? 여기 해지, 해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네. 여기서 인물 스티커 요거 시리즈로 네 개가 있었는데 저는 고구마는 안 먹어서 요거 세 개만. 붕어빵, 요 무광이고요.
붕어빵. 이거 어묵. 어묵 좋아합니다. 그리고 타코야키. 네, 요거 세 개 부탁했고요. 요거는 팔로우 덤이래요. 엽서래요. 엽서. 요걸 받았고요. 그 다음은 이제 남은 이만 오천 원으로 심부름 시킨 거. 그 중에서 하나는 푸키. 잘라 쓰는 모조지래요. 모조지. 어, 똑같은 도안이네요. 요렇게 세 개. 고, 그 다음에 요거는 뭘까요? 어, 이거 다 덤을 넣어놨네. 여기 시네샵 덤. 여기 푸키 덤. 요거까지. 그리고 요걸 또 귀엽군요. 반짝반짝. 예, 그리고 제가 모조지에 환장했잖아요. <laughs> 그래서 모조지도 사다 줬습니다. 어, Scoop of Pea. 이거는 이미 한 장을 썼어요. 제가 카꾸를 갔다 온 상태거든요. 지금 그래서 좀 피곤하긴 한데 이렇게 핑크색, 연두색, 노란색, 하늘색이 같이 있는 모조지 세트였습니다. 어우, 이거는 이거 뱅그리. 어머, 이거 어디 거야? <laughs> 햄스클럽. 햄스클럽에서 요거 뱅그리 모조지 사오셨네요. 다섯 장에 연두색, 음, 요렇게 네 컬러가 들어있네요. 다섯 장씩. 그리고 이거. 이건 어디 건지 안 적혀 있어요. 겨울 산책이래요. 음. 붕어빵도 먹고 눈사람도 만들고 사진도 찍네요. 진지하게 사진 찍네. 그 다음에 진짜 완전 대박인 거. 여기 어딘지 아세요? 저 어딘지 모르겠어요. 결이래요, 결. 여기서 스티커 두 개를 사왔거든요. 진짜 대박이에요. 아, 이거 어떻게 여는 거야? 음, 무광이고요. 빨강색만 포인트로 된. 너무 이쁘죠? 너무 마음에 들어. 그 다음에 요거. 아우, 안 빠져. 아.
예, 요런 스티커를 사왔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마지막으로 대망의 영주님. 제가 영주님 좋아하잖아요. 요거 스티커는 왜 이렇게 많냐? 이 사람이 <laughs> 뽑기를 했는데 삼 등 당첨이 됐대요. 그래서 남캐도 있는 거예요. 저 남캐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요거는 엽서고요. 요렇게. 요건 사각 스티커네요. 흑백이랑 컬러. 이렇게. 예쁘죠? 그리고 엽서. 영주님 엽서는 예술이에요, 예술. 너무 예쁘다. 너무 취향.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거 봐봐요. 이 얼 생김새 너무 귀여워. 붕어빵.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쁘다. 그리고 이거 이게 신상, 신상이거든요? 이거 봐봐요. 개쩔죠? 엄청 커요. 짜자잔. 너무 예쁩니다. 멋있죠? 이렇게 요거까지가 이제 심부름 시켰던 거고요. 이렇게 선물 받은 거 한번 볼게요. 선물이 이만큼이나 해줬지 뭐예요? 어, 이건 다 쓰레기. 요거. 이게 제가 원래 핑크색도 있었거든요. 하늘색도 받았어. 오므라이스. 이거 요거. 헉, 이거 봐봐요. 이거 제가 좋아한다 그래서 선물로 받았어요. 짱이죠? 이거 가벼운 친구들. 너무 귀여워. 그리고 이거 뭘까요? 이거 모조지. 헉, 맞아, 이거 모조지예요, 다. 이거 봐요. 짜잔.
유행하는 지구 지, 지금 유행하잖아요. 오므라이스. 이거는 그거네요. 떡메. 귀여워라. 이렇게가 다 모조지고요. 그 다음에 스티커. 야, 얘 다 조각 스티커예요. 저 이거 스티커 있잖아요. 같이 써야겠어. 제가 좋아하는 최애 스프 효과. 너무 예뻐요. 이거 설기 일러스트. 그리고 이런 조각 스티커. 곧 크리스마스라서 이거 줬나봐요. 예쁘죠? 그리고 요것도 있네. 이거 쭈쭈애님. 이렇게. 그리고 요거 리트, 리, 이 리틀캣 맞나? 리틀캣 스튜디오. 예쁘죠? 요거랑 요거는 대왕 리본과 요거. 좋습니다. 그리고 요걸 줬거든요. 완전 롱 모조지? 무지개. 네, 이렇게 끝이고요. 잠시만요. 네, 이거는 타오바오에서 산 스티커들인데요. 얼마 안 샀어요. 그래서 너무 많은 기대는 하지 마시고 한번 볼까요? 여기서도 덤을 주나 봐요. 그래서 덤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덤으로는 이런 거 받았습니다. 이런 귀여운 작은 스티커들. 스쿠하는 것 같은데 뒤에 배경도 이렇게 있고요. 전 축구를 못하는데 심심하면 할 수도? 이런 걸 받았어요. 카와이. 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이거 가운데도 이렇게 뚫려 있어요. 이런 걸 받았답니다. 이거는 그래도 쓸만할 것 같아요. 네, 이걸 한번 뜯어볼 건데 먼저 요거 한번 볼게요. 요게 모조지 같거든요. 요렇게 있고요. 네, 모조지, 모조지 스티커네요. 스티커예요. 총, 총 열다섯 도안에 두 장씩 들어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정리를 해줄게요. 그 다음은 요건데 실수로 두 개를 사버렸더라고요. 하나는 이제 다른 사람한테 갈 거고, 요거는 떡메 소분된 거예요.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가 그려져 있는 다섯 장씩 소분돼 있는데 종이가 상당히 두꺼워요. 나쁘지 않군요. 다섯 장씩 있습니다. 어떤가요? 잘 쓸 수 있을 것 같나요? 잘 못 쓸 것 같은데? 본격적인 스티커 한번 볼 텐데요. 일단 먼저 이런 귀여운 캐릭터 스티커를 샀어요. 얘네는 이거, 이거 뭔가 이거 오피피? 요것도 상당히 두꺼워요. 뭔가 버리기 아까울 정도로 좀 도톰하달까? 귀여워요. 귀여워서 샀어요. 이거 설탕 코팅, 설탕 코팅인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귀여운 햄스터가 있는 스티커. 그 다음은 요거 시리즈를 한번 사봤는데요. 너무 반짝거리죠? 뒷돼지는 요렇게 생겼고요. 초점이 안 잡. 네모. 요런, 요런 스티커입니다. 사과. 예쁘죠? 반짝반짝하고. 요 앞에 거는 빨강색이 메인이었다면 요건 살짝 초록색, 하늘색이 메인인 사과.
어떤가요? 예쁘죠? 이런 걸 잘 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냥 일단 예뻐서 한번 샀고요. 잘 활용해봐야죠. 어, 들어가! 남은 약간 네모네모에 미쳤나봐요. 요거를 샀는데요. 심지어 코팅도 달라. 요런 완전 진짜 네모네모 찌끄맣고 요거는 약간 일상? 집콩 느낌이 나서 샀고요. 양치도 하네요. 오므라이스도 있고. 오므라이스 살짝 미친 사람 같아. 과자도 있네요. 감자칩이네. 소파에서 누워있고요. 저 항상 침대에만 누워있는데 네, 그렇고요. 요거는 출근하는 그런 스티커예요. 일하고 있고 지하철에서 이렇게 사람 많은데, 근데 저는 이렇게 사람 많을 때 출근 안 해가지고 일곱 시 오십 분? 이건 뭐라 써있는 걸까요? 이것도 오므라이스 아닌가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이건 이렇게 휘어져 있네? 이거 보이실까요? 이렇게 휘어져 있어요. 어? 뭔가 다른데 비슷한 재질인데도 살짝 얘는 좀 더 얇아요. 얘는 조금 귀여운, 귀여운 고양이랑 이런 동물들 자고 있네. 요런 거 한번 사봤어요. 어때요? 귀엽죠? 이런 진짜 작은, 작은 것도 있어요. 너무 먼슬리에 써주면 유용할 것 같지 않나요? 근데 저 먼슬리에 이런 거 쓰지 않아요. 네, 그 다음엔 인물 스티커인데요. 먼저 요거 한번 보실래요? 이것도 자는 그런 느낌이어서 한번 사봤는데 무광이고요. 투명입니다. 반투명? 뭔가 살짝 색감이 안 맞는데 다른 그림 같아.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는 요거 또 자는 거네요. 이거는 이렇게 세 명 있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작아서 당황스럽긴 한데 생각보다 칼손도 섬세하고요. 예전에 그런 타오바오 컬이 아니에요. 생각보다 가격도 저렴하진 않고 접착력도 나쁘지 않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거 약간 내 스타일이 아니긴 한데 이거 있잖아요. 이거 봐, 보실래요? 이렇게 살짝 이렇게 들떠 있어요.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이런 거 만약에 종이에 붙였을 때 그때도 이렇게 뜨면 어떡하나? 이거 약간 잘못된 거 아닌가? 살짝 설탕 코팅 느낌이고요. 신기하죠? 이 뒷돼지랑 되게 잘 어울리는 느낌?
일본 스타일. 그리고 이거를 내가 왜 샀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걸 샀더라고요. 이런 걸 내가 왜 샀지? 색감이 예뻐서 샀을까요? 초록색 나 별로 안 좋아하는데 실수로 당겼나 봐요. 나쁘지 않아 그래도. 네, 그렇고요. 다음 마지막인데요. 이거 두 개를 샀는데 일단 가을, <laughs> 그때는 가, 이거 샀을 때는 가을이었어요. 가을에 써주려고 샀는데 이제 겨울이죠? 칼선이 나쁘지 않다니까요? 아주 준수해요. 고양이 귀여워. 어떡해 귀여워. 가을에 써주려고 샀지만 지금 겨울. 이것도 요거는 좀 그림체가 마음에 들어서 좋아하는 반짝이로 샀어요. 어때요? 예쁘죠? 마음에 들어. 이렇게 스티커는 끝이 났고요. 그 다음 마테인데요. 마테를 요만큼이나 샀어요. 짜잔. 이거 한번 스크랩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스크랩을 해왔고요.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퀄리티. 접착력이 너무 없고요. 한번 보실래요? 접착력이 너무 없어요. 요거는 요거, 아이씨, 요거고요. 요거 이게 거의 한 패턴. 그 다음에 이게 이거. 이게 같은 거고요. 접착력이 정말 너무너무 안 좋습니다. 요거는 좀 그나마 괜찮아요. 그냥 여기가 못한 듯. 어쨌든 이거는 이거 두 개고요. 이거는 이영지 있는 마테예요. 귀찮게 이거 떼어 써야 되는. 이거는 이거고요. 이 세 개가 끝이에요. 그리고 이건 한 요 정도? 네. 이번 하울 괜찮았을까요? 다음 영상은 꼭 다꾸하는 영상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저 사실 이거 혼자 연습해봤거든요. 호보니치 윅스거든요. 혼자 연습한다고 이렇게 했는데 어떤가요? 괜찮나요? 난 나름 만족스럽게 된 것 같아. 생각보다 모조지를 정말 많이 쓰더라고요. 이제 십이월 팔일이니까 요거 한번 하는 영상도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